주께서 우리에게 쏟아부으시는 영원한 생수와 같은 그 샘물에 적셔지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의 샘물 같은 강에 우리들, 우리들 온 존재가 그 흐름에 맡겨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 안에 흐르시옵소서. 영생토록 솟아나오는 그 샘물의 흐름에 우리가 천국에 도달할 수 있도록 주께서 그 성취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십이 장 이, 삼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구원의 우물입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원래 우리는 구원의 우물에서 그 기쁨으로 그 우물을 기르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그전에는 나는 이 세상에 태어나 세상의 권세와 명예와 지위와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천과 궁핍에 처하지 아니하는 그 재물과 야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찾아오신 주님께서 샘솟는 그분의 사랑과 은혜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은 우리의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정하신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소망과 하나님의 경륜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그러면 지금 후회하고 계십니까? 그 누구도 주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얻어진 바 된 그 구원의 영원한 생명은 이제는 주 앞에서 날마다 감사드리며 찬양하면서 주님을 경배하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로 저는 믿고 주님을 의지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구원받은 거룩한 하나님의 영적 영원한 생명의 사람들은 모두가 정직합니다. 그리고 정결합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하나님 생명을 얻은 자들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정직하지 못하고 거짓과 위선으로 이 세상 삶을 살아가면서 자기의 욕망을 추구하는 자들, 그 남은 자들에 우리가 섞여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항상 우리 안에 흐르시는 영생토록 솟아나온 그 은혜의 샘물 같은 하나님 사랑 안에 우리 존재들이 정결케 씻어지고 깨끗게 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정직하고 정결하며 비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을 대표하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하늘나라에 속한 우리 하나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영원한 그 샘솟는 샘물이 우리 안에 막히지 아니하고 거침없이 한량없이 흐르고 흘러서 지난날 우리의 어두웠던 그 그림자의 생명이 모두 다 씻겨지고 정결케 되어져서 세상 사람들이 또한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께서 확증하시는 그 증거와 표적을 가지고 삶을 사는 지극히 정상적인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 여러분, 항상 우리 안에 충만하게 차고 넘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은혜로운 샘솟는 생수와 같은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적셔지고 그 흐름에 맡겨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